엄마의 인형동화.
안녕 여러분. 이번에 읽어볼 동화는 바로 망주석 재판이에요. 그럼 인형들과 함께 동화나라로 떠나볼까요? 옛날 옛적 비단장수 김서방이 비단을 팔러 이웃마을로 가고 있었어요. 영차, 영차. 비단짐을 가득 지고 부지런히 산을 넘던 김서방은 어느 무덤가 망주석 옆에 앉아 잠시 쉬어가기로 했지요. 에휴, 아침부터 걸었으니 이제 반쯤 왔겠지. 잠시 앉아서 눈 좀 붙여야겠다. 망주석아, 내 비단 잘 지켜주거라. 김서방은 짐을 내려놓고 망주석에 기대어 눈을 감았어요. 그런데 너무 지친 나머지 그만 달콤한 낮잠에 빠지고 말았지요. 김서방은 해님이 서쪽으로 훌쩍 기울고 나서야 꿈뻑꿈뻑 눈을 떴어요. 깜빡 잠이 들어버렸네. 얼른 일어나야겠... 응? 그런데 글쎄, 비단들이 몽땅 사라진 게 아니겠어요? 아이고, 이를 어째? 내 비단! 도둑이야, 도둑이야! 김서방은 어쩔 줄 몰라서 방방 뛰며 화를 내다가 아무나 붙잡고 내 비단을 받느냐고 울고 불며 물었어요. 그걸 내가 어찌하오? 아, 그렇지. 우리 마을 원님께 가보시구려. 우리 원님은 해결하지 못하는 일이 없으시다오. 김서방은 곧장 원님께 뛰어갔지요. 원님, 제발 제 비단 좀 찾아주십시오. 김서방의 이야기를 들은 원님은 곰곰이 생각하다가 물었어요. 잘 떠올려 보거라. 잠들기 전과 일어난 후에 마주친 이가 아무도 없느냐? 예, 망주석과 저 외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옳거니. 김서방의 대답에 원님은 무언가 떠오른 듯 벌떡 일어났어요. 여봐라, 어서 그 망주석을 잡아오도록 하여라. 그놈을 잡아다가 혼쭐을 내면 분명 범인을 알 수 있을 것이다. 예? 포졸들은 이상한 명령에 긴가민가 하면서 미적미적 망주석을 뽑아왔어요. 망주석 재판이 열린다는 소문에 마을은 떠들썩해졌지요.
드디어 망주석 재판이 열리는 날, 이웃마을 사람들까지 모두 몰려와 호기심 가득한 얼굴로 관아 문이 열리기를 기다렸지요. 원님은 문지기에게 옷을 잘 입은 사람만 들여보내라고 명령했어요. 포졸들이 망주석을 데려와 형틀에 동여매자마자 원님은 눈을 부릅뜨고 망주석에게 호통쳤어요. 네 이놈! 어서 범인이 누구인지 바른대로 고하거라! 그런데 돌덩이가 말할 리가 있나요? 아무 말이 없자 원님은 크게 화를 내며 포졸들에게 명령했지요. 오호라, 아무래도 도둑놈과 한패인가 보지? 여봐라, 저 고얀 망주석의 볼기짝을 매우 쳐라! 예? 포졸들은 마지못해 몽둥이로 망주석을 마구 때렸어요. 망주석을 때릴 때마다 나무 몽둥이들이 뽀각뽀각 부러졌지요. 퍽, 뽀각, 퍽, 뽀각. 그 모습을 본 구경꾼들은 웃음을 참지 못했어요. 아이고 배야, 저 망주석 좀 보게. 아주 입이 무겁군 그래. 하하하, 맷집도 대단하구먼. 재판장은 한바탕 웃음바다가 되었지요. 그러자 원님은 잔뜩 화를 내며 벌떡 일어나 말했어요. 지엄한 재판 중에 시시덕거리다니 지금 웃은 자들을 모두 옥에 가두어라. 옥에 갇힌 사람들은 한 번만 용서해달라고 싹싹 빌었어요. 원님은 사람들을 풀어주는 대신 한 가지 조건을 걸었지요. 3일 안에 비단 한 필씩 바치면 풀어주겠노라. 사람들은 쏜살같이 뛰쳐나가 비단을 구해왔지요. 원님은 김서방을 불러다가 비단을 살펴보게 했어요. 이 중에 잃어버린 비단이 있는가? 김서방은 한눈에 자신의 비단들을 찾았지요. 이 고운 빛깔, 어여쁜 자수, 이 비단들은 제 비단이 틀림없습니다. 원님은 김서방의 비단을 바친 사람들을 불러다가 누구에게 샀는지 물었지요. 그러자 모두 이구동성으로 산 너머 비단 장수요 라고 말하는 게 아니겠어요? 원님은 당장 산 너머 비단 장수를 잡아오라고 명령하였고 김서방은 잃어버린 비단들을 무사히 찾을 수 있었답니다. 정말 현명한 원님이시지요?